이미지 원본 보기 OSEN 는 박소영 기자, 무법변호사 염혜란이 배신으로 극의 긴장감을 드높였다. 24일 오후 방송된 TVN 토일 드라마 무법변호사, 극본 윤현호, 연출 김진민, 제작 스튜디오 드래곤 로고스필름 14회에서는 남순자, 염혜란 분, 이 자신을 위기에 처하게 만든 차문숙, 이혜영 분에 대한 배신을 결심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동안 남순자는 기성시에 보이지 않는 손이자 악행을 일삼는 차문숙의 비리를 수족처럼 이행하는 그림자로서 제 역할에 충실했다. 차문숙의 차명계좌 관리는 물론 걸림돌이 되는 이들을 처리하는 것까지 모두 남순자의 몫이었다. 그 배후에는 차문숙이 늘 존재했다. 하지만 차문숙은 대법원장으로 나아가기 위해 자신에게 문제가 될 만한 것들에 대한 제거 작업을 시작했다. 차문숙의 과거를 모두 아는 남순자가 그의 입신양명에 있어 위험 요소인 만큼 봉상필, 이준기 분, 은 차문숙의 행동거지를 미리 읽고 검찰 측에 남순자의 살인교사 장면을 담은 동영상을 넘겨 그를 체포시켰다. 남순자가 혐의를 벗기 위해 차문숙의 비리를 자신들에게 털어낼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결국 구속 위기에 놓인 남순자는 취조를 받으며 이거 분명히 음모다. 경찰이면 진실을 밝혀야지 죄 없는 사람 끌어다 앉혀놓고 이게 무슨 협박이냐 며 맞섰다. 그러면서도 차문숙이 자신을 구제해줄 것을 철석같이 믿었다. 하지만 남순자의 바람과는 다르게 차문숙은 이 기회에 남순자를 제거할 결심을 굳혔다. 그의 혐의를 벗겨주기보다는 그대로 방치해버리기로 한 것. 이를 눈치챈 남순자는 벼랑 끝에 놓인 자신의 처지를 인식하고 봉상필과 손을 잡기로 했다. 자신이 관리를 도맡았던 차문숙의 차명계좌가 담긴 장부를 넘기는 것으로 그에 대한 배신을 시작한 것이다. 내가 이리 당할 수는 없다 아이가 라며 봉상필과 함께 하기로 한 남순자의 결연한 모습은 긴장감을 극도로 끌어올렸다. 영원한 차문숙의 오른팔로 보였던 남순자가 마침내 그와 척을 지면서 향후 전개에 대한 궁금증 또한 더해졌다. 새롭게 변모한 남순자가 무법변호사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염혜란이 남순자 역으로 활약하는 TVN 새 토일 드라마 무법변호사 는 법 대신 주먹을 쓰던 무법 변호사가 자신의 인생을 걸고 절대 권력에 맞서 싸우며 진정한 무법 변호사로 성장해가는 거악소탕 법정활극을 그린다. 매주 토, 일요일 오후 9시 방송 /cometo68@osen.co.kr.